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디 좁은 그런 귀와 변 사이에서 이뤄지는 아주 아주 절묘하고 재미나고 기묘한 그런 사활 문제이자 그리고 맥점 문제가 혼합되어 있는 그런 재밌는 기기묘묘한 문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게 과연 뭐가 미션인지 조금 갈피를 잡기가 조금 쉽지 않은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일단 이쪽에 있는 삼궁, 여기에 흑이 잡으러 가서 지금 백대마를 꼭 반드시 노려야 된다라고 지금 주장을 한 장면이에요. 요렇게 돼 있던 장면에서 흑이 만약에 이쪽을 차단하거나 여기를 갖다 붙여가지고 이 백돌을 갈라놓은 다음에 여기를 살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공격을 해 나가도 될 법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지금 이제 이쪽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가 좀 구멍이 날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이어주면은 아무래도 이거를 뛰더라도 보통은 이 모양은 대부분의 경우는 이쪽 끊는 맛이 생기기 때문에 잡고 앉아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오히려 흑돌이 거꾸로 잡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흑이 이거를 계속 잡으러 가다가는 오히려 큰 화를 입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자, 지금부터 이렇게 수상전을 해봐도 흑이 잘 되는 그림은 잘 안 나와요. 자, 그렇다고 해서 흑이 애초에 이곳을 차단을 할 수는 있겠지만 당연하게도 흑은 더 큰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흑은 결과적으로는 이 백이 살아가는 것을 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라서 만약에 정말 뭔가 좀 돌을 잡으러 간다, 나는 기필코 어딘가 백돌은 좀 잡아야겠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2단 젖히는 게 방법이긴 하죠. 자, 만약에 백이 양보하면 이어가지고 이제는 두 집이 나기에는 조금 무리가 생겨있는 그런 백대마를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백이 이럴 때는 현명하게 작은 돌, 네, 이 작은 돌을 흑을 소탐 대실로 돌려 세워주면서 요 한 점을 빵 때림을 하고, 여기 석점은 이제 정말 거의 뭐 정말 속된 말로 하면은 거의 뭐 썩은 고기, 네, 그런 말이 있을 수 있겠죠. 여기를 가거나 하면은 이 집보다 이 집이 더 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어거지로 돌을 잡는 것보다는 차라리 살려주고 외세를 얻는 것이 훨씬 더 나은 결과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각생을 하는 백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훌륭하게 양쪽을 다 살렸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흑이 나는 그런 꼴은 못 보겠다. 자, 일단 여기를 뛰어든 장면이에요. 근데 이 뛰어든 거 자체가 삼궁의 이제 집의 계산을 해보면 삼궁은 이제 세 집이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 어딘가에 응수를 하게 해주면 두 집입니다. 하지만 이 삼궁에 뛰어든다라는 사실은 백을 넉집으로 키워주면서 지금 손해를 감수하고 잡으러 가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렇게 이런 카드를 꺼낼 때는 항상 돌을 잡지 못하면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됩니다. 자, 그것이 바로 실전에 내가 왜 대마를 잡으러 가다가 오히려 바둑이 더 뒤집혀 있지? 이런 경우가 좀 덜어 있는데요. 잡으러 가다가 내 돌이 잡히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고, 잡으러 가다가 이렇게 집으로 엄청나게 손해를 보는 일도 비일비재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그런 지금 칼을 뽑아낸 흑의 입장에 대해서 뭔가 좀 흑은 선물을 줘야 될 거란 말이에요. 선물은 아무래도 꼬랑지로 좀 보기에는 약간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 아무래도 이 대마를 잡아내는 것이 그것보다 더 좋은 선물은 없다고 느껴지는 그런 장면인데, 자, 이 문제를 보고 나는 좀 중수 정도는 된다. 나는 바둑 좀 둔다. 나는 수읽기 좀 한다. 이러신 분들은 한 번에 탁 떠오르는 맥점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 한 번에 탁 떠오르는 맥점에 또 백이 당연하게도 지금 비수를 숨겨놓고 있죠. 자, 그런 만큼 조심해서 맥점을 구사하면서 여기 있는 몸통 대마를 잡아주면 성공이 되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흑이 그런 멋지고 아름다운 일을 벌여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솔직한 수, 여기를 찔러가는 거를 아니 생각해 볼 수가 없어요. 백이 이쪽을 둔 다음에 여기를 끊어가지고, 자, 이거는 뭐 백돌이 안 봐도 다 잡히는 그런 모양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다? 백이 이렇게 뱀처럼 그대로 기어 나갑니다. 이쪽을 찔렀을 때 여기를 늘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백이 이렇게 두는 것은 욕심이 가득 담겨 있는 그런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흑돌을 지금은 공격을 해봤자 이미 두 집 나 있는 돌 공격하면 뭐하나요? 자, 그런 만큼 백은 여기를 요렇게 연결했을 때가 흑이 고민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자, 이런 곳을 끊는다고 해도, 자, 지금 이제 욕심 부릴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욕심을 부릴 수 있냐면, 단수, 단수 따내고 이어주면은 일단락이 되는 모양이고, 차후에 이것까지도 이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선수가 돼요. 그러니까 외곽이 좀 상당히 두터운 그런 모양인데, 그것이 싫다라고 해서 이걸 이제 단수 치고 나서 이걸 제압을 하면 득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 이렇게 늘었을 때는 어딘가 활용을 해줘도 득이 될 거고요. 이 돌이 움직이는 것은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요런 끊겨져 있는 돌은 폐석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둬서 흑이 잡게 만들면 엄청난 임무 수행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를 다 지워내는데 지금 무지무지한 그런 미션을 성공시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흑이 이렇게 축으로 잡더라도 뭔가 좀 거슬리는 축머리를 써주기만 해도 요 돌이 굉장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거.
이럴 때 정말 수읽기 실수가 비일비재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단수 칠 때도 눈을 똑바로 뜨고 바둑판을 쳐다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어줄 줄 알고 있었던 그런 백의 입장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흑이 반격을 합니다. 자, 이어갈 수가 있을까요? 이러면 정말 아뿔싸 싶은 그런 상황인데 바둑 두다가 갑자기 식은땀이 흐르는 상황이 발생하게 돼요. 아마 그런 땀을 흘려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착각을 했을 때 이런 일이 발생을 하죠. 이 자리를 끊기면 갑자기 꼼짝도 못하고 몸통 백돌이 모두 잡혀버리게 돼서, 자, 이거는 빵 때림이 빵 때림이 아닙니다. 빵 때림 아무리 30집이라고 해봤자 여기에 있는 발전성을 조금만 흑이 내어주면 이미 여기 있는 돌이 30집이 넘을 텐데요. 뭐 지금 그렇죠? 5, 6, 7, 8, 9, 10. 돌 숫자만 해도 13개에다 이것까지 합치면 14개예요. 그러니까 돌 숫자만 지금 28집에다가 알파가 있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도저히 백이 타산이 안 맞는 그런 결과가 돼요. 자, 그럴 때는 그래서 가장 좋은 수가 이렇게 끊고 나서 두는 것이 흑도 현명한 결과가 됩니다. 자, 이게 이제 경우에 따라 좀 많이 달라요. 자, 어떤 때는 이거를 그냥 젖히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자, 재밌죠? 단수를 치고 나서 지금은 단수 칠 때 아까와 같은 반발 방법이 전혀 존재하지 않아요. 무조건 잇고 나서 요 한 점을 잡을 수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흑의 모습인데, 억지로 만든다면 백이 패를 만들 수는 있겠지만 백의 패가 부담이 너무나도 크죠. 자, 그래서 백이 이쪽을 두면은 흑이 여기 어딘가를 제압을 해야 되는데, 놀랍게도 이 상황에서는 지금은 2단 젖혀가지고 축으로 잡는 것보다 이렇게 한 점을 희생번트를 날려주는 것이 바깥쪽을 훨씬 더 튼튼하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자, 이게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젖혀야 되지만 특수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둬도 된다는 것이 굉장히 재밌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뱀처럼 기어나가다 보니까 뭔가 좀 이뤄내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한번 밀지 않을 수가 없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길 찝는 것은 정말 최악의 결과인데요. 자, 이제는 이렇게 2단 젖혀서 막는 것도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흑이 스스로 백의 약점을 지금 지워준 꼴이 돼버리기 때문에, 자, 흑은 결국은 이걸 늘어야 되고 밀었을 때조차도 여길 막는 것이 허용이 되지가 않아요. 이거 하나 들고 뛰면은 오히려 흑돌이 다 잡혀버리게 생긴 그런 모양이죠. 자, 만에 하나 이 돌이 19줄이라서 산다고 해서 삶을 허용하기도 쉽지가 않은데요. 지금은 작은 바둑판이다 보니까 만약에 이 돌이 살았다고 해도 흑은 손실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그래서 흑은 이것을 늘어야 되는데, 야, 이거는 흑이 너무 재미없게 끝났다. 그쵸? 여기도 살아있고 뒷문도 터져있고, 자, 여기 이렇게 발전성을 살짝 죽여주면은 이 세력이 생각보다는 사용하기가 조금 쉽지 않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흑이 초특급 필살 꼼수가 하나가 있는데요. <laughs> 자, 이럴 때 이제 이런 데를 한번 툭 끊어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이제 무슨 뜻인지 느낌이 오시죠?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이렇게 바깥을 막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는 백의 수 읽기인데, 자, 이러면은 정말 큰 오산이 돼요. 이 단수를 한 방 치는 순간 백이 다시 한번 식은땀을 또 흘려야 돼요. 이거는 식은땀을, 흐르는 식은땀을 <laughs> 주체할 수가 없어요. 따내면 이렇게 둬서. 자, 그래서 이런 액션이 왔을 때 항상 주의 깊게 봐줘야 돼요. 이 단수는 될까요? 자, 이렇게 단수 치고 지금 여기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다시 이쪽을 견제해주는 방향이면은 충분히 빵 때림을 허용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여기 덩어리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은 별로 지금 바람직한 수순이 아닙니다. 자, 바로 여기를 방어하는 수. 이렇게 두면 될까요? 자, 근데 이거는 뭐죠? 앞불사 이돌이 잡혀버리면은 백이 정말 사달이 납니다. 그래서 백은 욕심부리지 말고 그대로 요 한 점을 제압하고 이렇게 막혀주는 것을 허용하는 것이 제일 좋은데요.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백돌 전체가 여전히 살아갔기 때문에 이 세력을 내주더라도 백은 적당한 선에서 갈라치면 여기가 커지는데 한계점이 생기는 것은 분명합니다. 요 정도가 더 좋겠네요. 두 칸을 바라보면서 여길 두면 이런 식으로. 자, 이것이 이제 세력을 견제하는 좋은 요령이 돼서, 자, 많이 좀 재미가 없어요. 자, 여기까지 읽고 나면은 아마 여기에서 에이, 뭔 소리야. 나는 이거 다 이미 머릿속에 있던 계획이야. 요렇게 해가지고 맥점이 떠오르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바로 이 두 가지가 아니라 뱀처럼 기어나가게 해주는 것이 아니고 가운데 자리를 이렇게 막아서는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뱀처럼 나갈 때 천사처럼 이렇게 넘어가서 백돌을 연결시켜 주려는 흑의 생각이 아니죠. 바로 흑은 요 찝는 것을 이렇게 타이밍을 잡고 들어가서 백이 연결을 하면은 그때 이제는 천사같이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여길 늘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넘어버려도 지금 비슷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백돌을 모조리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야, 지금 이런 맥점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이것이 백을 유일하게 지금 가둘 수 있는 묘수인 것처럼 보이는데, 자, 문제는 뭐예요? 백이 좀 다르게 둘 수 있는 거를 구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이곳을 이어가지고 넘어가니까 답이 없었죠? 그러면은 무조건 반발이 나와줘야 돼요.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있는 거는 백이 너무 잘 됐죠. 자, 결국에는 흑이 반발할 수밖에 없는데 이 한 점을 빵 따내고 두 점 빵 따냄을 허용을 해서 거북등이 아무리 60집이라고 하지만 지금 이것은 두터움을 논할 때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것이지 실제로 60집이 될 리는 만무하죠. 자, 여기 있는 백대마를 덩어리를 살려줬고 요 언저리로 뭔가 좀 이렇게 견제를 가면은 역시나 이 세력이 커지는 데는 한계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지금 여기 덩어리를 잡지 못하면 상당히 아쉬운 그런 결과가 된단 말이에요. 자, 백은 당연히 위로 끊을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 밑으로 끊는다는 표현이 더 맞을까요? 단수치고 따내고 따내서. 자, 수수는 다르긴 했는데 어차피 결과는 동일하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앞서서 제가 이 몸통을 잡아야 된다고 표현을 드렸는데, 자, 이게 두다 보면 사실 몸통이 더 사이즈가 이렇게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정도까지 더 커지게 되면은 이 덩어리가 더 커지게 되죠. 심지어는 이렇게 매화꽃을 준비한 매화역궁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 돌을 잡아내야만 지금 성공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거는 제가 수정을 하지 않더라도 동일한 맥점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요 맥점이 작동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야, 이거는 정말 쉽지 않겠는데요. 자, 어떤 수가 과연 존재할까요? 이렇게 젖히는 것이 존재할까요? 자, 이거는 정말 제대로 꼬시는 그런 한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이 돌을 제압하고 싶잖아요. 자, 근데 이제 제일 쉽게 일단 여기를 찔렀을 때, 뱀처럼 이렇게 기어나가는 것이 상당한 리스크를 짊어지어야 되는 흑의 입장이죠. 이렇게 하고 여기를 넘어갔을 때, 자, 패를 낼 수 있긴 한데 백이 뭔가 좀 너무 아쉽죠. 자, 백이 지금 뭔가 패를 냈는데 흑의 입장에선 사실 패를 안 내면 더 좋아요. 자, 그래서 생각할 수 있는 수가 바로 이것을 먼저 물어보는 수입니다. 자, 여기를 뒀을 때 끊어가면은 이제는 흑이 패도 내주지 않고 이 백대마를 깨끗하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백은 뭘 해야 된다? 당연히 방어를 해서 어쨌든 간에 피해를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대국을 속개를 해 나가야 됩니다. 자, 놀랍게도 여기에서도 흑이 선수를 뽑는 수가 있는데요. 백의 욕심을 그대로 응징을 해주는 거예요. 단수 한 방 따내면. 자, 이렇게 둬가지고 여기를 두면은 결국은 백이 선수는 잡아요. 자, 그리고 이쪽을 붙이는 것도, 야, 이거는 백이 바꿔치기를 할 수도 있겠네요. 아니네요. 야, 이거 되게 재밌다. 따내가지고 이렇게 둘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려는 찰나에, 야, 돌려차기가 있네. 야, 이거 착각하기가 엄청 쉬운데요. 이걸 <laughs> 두면은 따내가지고 백이 안 되고, 따내면 이곳을 둬가지고 여기가 옥집이에요, 지금. 야, 이거는 지금 백이 욕심 부렸다가 딱 걸렸죠. 백은 그대로 이곳을 잡고 흑이 여기를 두면은 손을 빼는 것이 맞습니다. 흑이 손을 뺄 수는 없거든요. 자, 이래서 지금 뭐 비스무리해 보이긴 하는데 흑은 이럴 때도 현명하게 더 좋은 수를 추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바로 백이 둔 자리를 이렇게 두면 이곳을 잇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래놓고 나서 여기를 딱 찔러주면은 백이 더 이상은 기어 나갈 수가 없거든요. 이 돌이 잡히는 거는 그야말로 백의 입장에선 최악이죠. 자, 집으로 좀 더 이득을 보려고 여기를 하나 찔러주고 이렇게 하면, 자, 놀랍게도 이제는 흑이 선수를 또 뽑을 수 있는 그런 변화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을 충분히 고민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결론은 뭐죠? 백이 욕심을 부렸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돼요. 백은 뭘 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가만히 이쪽을 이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는 요래 찔르나 또는 반대로 찔르나 백의 안형과 이 끊어지는 커팅 포인트는 문제가 없고요. 자, 이쪽을 붙여간다고 해도 좀 늦은 감이 있어요. 어느 쪽으로 둬도 백은 무사히 이쪽 양쪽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이 원한 것이 이런 것이 아닐 텐데, 자, 어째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자, 여길 끊으면 될까요? 이것도 어딘가를 이렇게 나가주길 바라는 그런 바람이 잔뜩 들어있죠. 자, 근데 백은 뭘 한다? 그냥 천사처럼 이렇게 돌을 잡아준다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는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 포인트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는 정답이 될 수 있는 맥점을 좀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한데요. 아마 이걸 보고 눈치를 채신 분도 계실 거고 아직도 좀 어렵고 아리송하다 이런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 천재적인 맥점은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맞습니다. 보통은 보리 선수를 하지 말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걸 둘수록 뭔가 이런 지금 움직임을 보여줬을 때 준비가 덜 됐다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보리 선수가 아니라 그 준비 과정이 조금 필요합니다. 음식을 좀 숙성시키고 가공시켜주는 그런 작업이라고 해주면 되겠는데요. 맞습니다. 정말 미친 묘수예요. 바로 이 자리를 딱 집어주는 겁니다. 느낌이 딱 오시나요? 자, 백은 지금 백한테 물어보는 거죠. 너 받을래 말래 어떻게 할래? 다 물어보는 그런 느낌인데, 자, 이게 정말 절묘해요. 자, 일단은 여기를 단수 치는 것도 둘 수는 있는데 이어줬다고 해도 일단은 이 한 점을 잡는 것을 좀 스킵하기는 좀 쉽지 않거든요. 자, 이제는 때가 되었죠. 여길 둬서 나가면 끊어가지고 이 한 점을 위협하면서 여기를 딱 이어버리면 되겠고요. 만약에 백이 반대쪽을 두어갔을 때가 중요한데 단수 한 방 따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합니다. 의외로 이것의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이제 꽃놀이패가 남겨져 있고 백이 이겨냈을 때 흑이 지금 이 백대마를 놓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꽃놀이패를 내줘서는 안 되겠죠. 백이 손을 빼도 한 번을, 손을 만약에 이렇게 빼줘도 한 번을 더 가일수를 해야 되잖아요. 그것이 필요가 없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가만히 늘어놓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야, 진짜 기가 막힌데요. 이렇게 백대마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야, 정말 말이 안 나오는 그런 맥점인데, 자, 그럼 이번에는 알겠습니다. 자, 반대로 연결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은 요 한 점을 당장 살리는 방법은 없어요. 하지만 차근차근히 이렇게 준비를 해서 백한테 오히려 되려 질문을 던질 수 있죠. 자, 너 뱀처럼 도망갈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면, 자, 도망갈 수 있지라고 하면은 이제는 흑이 회심의 미소를 지을 수가 있어요. 양쪽이 연결되는 듯 보이지만 애초에 흑이 준비해 놓은 이 작업이 엄청난 역할을 하면서 여기를 끊어갈 수가 있는 거죠. 단수 치면 따내가지고 이건 백이 최악의 결과. 자, 여기를 있는 것도 이쪽까지 잡혀버리면 단수 쳐봤자 안쪽에서 메꿔줄 흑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뒤로 돌려 단수를 치면은 결국은 백대마가 통으로 모두 잡히는 그런 흑의 입장에서는 최상의 결과, 백의 입장에서는 최악의 결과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야, 그러면은 결국 이걸 뒀을 때는 요래 찔러주거나, 자, 근데 이거는 양쪽 지금 끊어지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데미지를 입을 수가 있거든요. 자, 결국에는 이거를 연결하고 이렇게 막아서 다음에 기어 나오는 걸 준비하는 백의 모습인데, 흑이 막아서 결국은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야, 진짜 이게 잡는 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루트가. 자, 그러면은 이걸 보고 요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어떤 수가 존재하냐라고 하면 이때 여기를 두는 것이 어떠냐. 자, 이게 이제 이 한 점에 대해서 네가 살아갈 수 있냐, 요렇게 질문을 던지는 것인데요. 자, 이제 여기는 반대로 끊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건너가 봤자 전혀 재미를 볼 수 없는 백이고, 결국은 여기를 이으면은 단수를 쳐서 요 돌만 제압을 해주면 흑이 깨끗하게 백대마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버팀이 모두 끝났나 싶은데 여기서 백의 최후의 비기가 한 개 더 남겨져 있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막아서 버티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느 쪽으로 두시고 싶으신가요? 자, 백이 노리는 것이 있습니다. 여길 끊어가지고 이거 꼬리는 떼어줄게 라고 백이 지금 살랑살랑 꼬리를 흔드는 그런 유혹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때 백이 사실은 돌변합니다. 바로 이렇게 두는 건 찔러가지고 아무것도 안 돼요. 맛보기니까. 하지만 안형을 이렇게 넓혀줍니다. 아, 이러고 나면 흑이 또 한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대로 속았다. 완전 사기 당했는데 이렇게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따내면은 이렇게 가운데 자리를 두면은 한 집이 형성이 되고요. 만약에 단수를 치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순한 양처럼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자, 여긴 단수를 쳐가지고 이으면 어차피 여기를 이을 수 있기 때문에 패를 백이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지금 흑은 패를 피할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흑은 지금 반쪽짜리 정답표를 들고 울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치중을 먼저 가면 되지 않을까? 나오면 단수 한번 쳐주고 그때 빵 따내면은 이 두 점 정도는 내어줄 수 있다. 이런 뜻이 담겨있는 수이고, 만약에 백이 이걸 이으면 여길 따내가지고 이쪽을 단수 쳐도 기어나가고 여기만 먹여치면은 이 흑대마도 문제없고 백은 모두 잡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질문을 던진 수인데요. 깜빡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쪽을 막았을 때 흑이 녹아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살리면 이렇게 둬서 최악의 결과, 결국은 거북등을 해야 되는데 이제는 단수의 방향을 이렇게 쳐줄 수가 있기 때문에 백돌이 부활하게 됩니다. 자, 과연 뭐가 문제였을까요? 끊어지는 자리라고 냅다 끄는 것이 문제였다는 거예요. 바로 이쪽을 둬서 안형을 도와줘서 이렇게 패를 내줄 것이 아니라 흑은 이 뒤로 빠꾸하는 수를 두면서 이 한 점만 잡아낸다라고 하면 백이 넓히더라도 늦지 않게 치중을 간다면 아무리 백이 발버둥을 쳐도 이 대마는 살아날 수가 없게 됩니다. 야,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그런 지금 콤비네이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아마 대부분의 분들께서 요 맥점을 딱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이 콤비네이션이 눈에 들어오거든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두 점 빵 때림 가지고는 배가 부를 수 없는 그런 형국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준비를 하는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단수 치면 있고 여길 두면은 이렇게 붙여서 차후에 이 따내는 것을 안형관계상 남겨놓을지 아니면 이걸 이었을 때 집으로는 이게 이득이죠. 다만 여기 압박을 오면 사활관계가 약간의 가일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건 어떻게 한다? 보류하는 것이 백의 입장에서도 가장 똑똑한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오늘 문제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천재적인 맥점을 구사를 해내야만 이 백대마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아주 기기묘묘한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우아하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